반도체, 2차전지, 전기전자, 로봇, 제약바이오, 자동차, 이 중에서 가장 강한 게 두 번째가, 세 번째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심플하잖아요, 심플.
유로핏 61% 상승, 링크솔루션 43% 상승, 현대오토에버 31% 상승, 이스스페셜티 케미컬 14% 상승. 슈퍼개미 이세무사의 종목 선정과 포트폴리오 운영반 선정 종목, 서부 T&D 29% 상승, 한올바이오파마 21.6% 상승, 켐트로스 58% 상승, 우상향 고고의 장중 트레이딩 학습반 선정 종목. 이 노하우로 단기 매매 특강을 진행합니다. 12월 21일 일요일 오후 1시 시장의 흐름, 지금 종목을 선정하는 노하우까지, 단기 매매로 왜 잃고 있었는지가 보이는 강연. 지금 망설이면 이번 상승은 또 남의 계좌에서 끝납니다. 선착순 마감됩니다.
대표님, 오늘 시장 어떤가요?
연정씨. 오늘 시장은 그나마 다행 정도로 표현할 수 있는 날일 것 같아요. 그나마 다행. 무슨 뜻이냐면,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연회 할 때나 유튜브 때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우리나라 지수 시초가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지수 또는 재료는 바로 미국 증시 마감 재료예요. 우리나라 아침 시간, 뭐 서머타임 때문에 달라지지만 평균 5시 전후에서 이제 종가가 나오면 그 종가가 우리의 아침 시초가에 영향을 바로 미치게 되는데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오늘 밤 또는 화요일 밤, 수요일 밤 바로바로 다음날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런데 금요일 날 우리나라 시간으로 토요일 날 새벽, 미국 시간으로 금요일 날 마감 지수는 우리 월요일 날 시초가에 영향을 미치죠. 그러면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이 토요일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미국 증시가 급락해 있어. 그러면 토요일, 일요일 이틀 내내 기분도 안 좋고 걱정하고 막 그래요. 그런데 이제 사실은 지난주가 그랬죠. 지난주가 나스닥, 다우, S&P 3대 지수가 모두 빠졌고, 특히 반도체 중심으로 뭐 브로드컴 이런 종목은 막 10% 이상 빠지면서 와, 이제 우리 큰일 났다 우리 증시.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 날 막 어디 여행 잡힌 사람 분들 여행 가서 놀지도 못하고 또 집에서 좀 쉬려고 그러는데 자꾸 주식 관련 글을 한 번이라도 더 보게 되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평소에 공부하는 거는 뭐 당연히 토요일 날 공부하면 되지만, 미국 증시가 빠졌다고 해서 그 빠진 거를 자꾸 생각하거나 빠진 거를 쳐다보거나 빠진 거에 대한 재료를 많이 찾는 건 그다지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에 도움도 안 되고, 토요일 일요일 날 차라리 그 생각 안 하고 쉬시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지난주가 그랬어서 제가 제 주식 경험상 그럴 필요 없다라는 말씀 드린 거고요. 어쨌든 저쨌든 우리가 고민을 하든 안 하든 아침 시초가는 정해져 있어요. 마이너스 출발이. 우리 마이너스 얼마나 출발했었죠? 오늘 마이너스 2.72% 출발한 겁니다. 오늘 거래소 지수 마이너스 2.72% 하락 출발을 했어요. 자, 그 다음 종가는 마이너스 1.84%. 그래서 몸통이 한 1% 정도 상승을 한 거죠, 시초가보다. 그래서 시초가보다 한 1% 상승. 그리고 시초가가 거의 저점이었고 고점에서 좀 밀리는, 이게 분차트를 보세요. 시초가가 거의 저점이죠. 12시까지 쭉 올라왔죠. 그러다가 좀 밀리기는 했지만 시초가보다는 꽤 높은 위치에서 마감을 한 양선 마감을 했고요. 어쨌든 저쨌든 4000포인트 또는 현재 있는 21선, 21선은 지금 어디에 있냐면 4010에 있어요. 그래서 21선 그리고 4000을 좀 지지를 할 수 있을지 내일도 좀 지켜봐야 한다. 오늘만 봐서는 그리 나쁜 차트는 아니에요. 왜? 갭하락을 장중 반동으로 이겨낸 차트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코스닥은요? 코스닥은 더 좋잖아. 코스닥은 플러스 마감을 했어. 그래서 그렇게 나쁜 위치는 아니에요, 차트상으로. 다만 오늘은 뭐가 나빴을까요? 매매 동향이 나빴습니다. 매매 동향을 보시면 오늘 외국인 코스피 거의 1조 순매도, 코스닥 300억 순매도, 코스피 200 선물 4,800 계약 순매도. 그래서 뭐 다 순매도야, 코스피. 그런데 개인은 코스피 1조 4천 순매수, 코스닥 1,800억 순매수, 선물 순매수, 주식 선물 순매수까지 오늘 개인은 다 윗방향. 그래서 매매 동향이 좀 안 좋았지만 차트나 여러 제반 재료들은 살아남아 있었다. 특히나 내년 금리 인하에 대한 부담감 이런 것들은 제가 보기에는 의장이 바뀌면서 내년에 바뀔 거잖아요. 트럼프 측에 유리한 의장으로 바뀌면서 좀 금리 인하의 기대감은 내년에 살아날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 AI 거품 논쟁에 대한 부담감인데, 뭐 AI 실적 좋아! 그럼 또 올라가고, 거품이야! 그럼 내려가고, 이게 좀 반복되고 있는데, 어쨌든 저쨌든 그 모든 것이 차트에 반영되면서 움직이는 건데, 현재 차트는 고공권에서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기 직전까지 왔다가 오늘 한번 퉁 하고 밀려있는 위치입니다. 이 정도까지 지휘 설명 드리고 매매 동향이 안 좋았다라는 설명까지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코스피 200 종목입니다. 코스피 200 종목에서 오늘 삼성전자 3% 하락, SK하이닉스 2% 하락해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일단 오늘 거래소 지수를 좀 끌어내렸고요. 반면에 삼성 바이오로직스 장중 고점이 8%까지 올랐었고요. 종가는 4% 마감. 코스피 200 전체 종목 한번 볼까요? 코스피 200 전체에서 세아베스틸 지주는 스페이스X 관련주라고 말씀드려야겠어요. 그래서 스페이스X 관련주들이 우주항공 관련주들 움직였고, 그리고 이마트가 오늘 8% 상승, 이마트 8% 상승. 그리고 이마트가 오늘 상승한 거는 신세계푸드 주식 공개 매수가 나오면서 주가가 이렇게 움직였다고 파악이 되고 있고요. 삼성 에피스홀딩스 오늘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함께 7% 상승. 그래서 바이오로직스, 에피스홀딩스 이 두 종목이 모두 삼성 바이오로직스에서 기업 분할한 종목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대위아 제가 이거 오를 때마다 We are, we are artist baby 말씀을 드리는데 바로 지코의 아티스트라는 노래가 생각나게 하는 현대위아, 현대차 그룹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포스코 퓨처엠이나 포스코 그룹주들 움직인 거 봐서는 2차전지도 어느 정도 좀 지수의 버팀목 역할을 했다 정도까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거래대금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 삼성전자가 3% 하락, SK하이닉스는 2% 하락. 이 두 종목이 거래대금 1등, 2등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바로 삼성 에피스홀딩스 뭐죠? 삼성 에피스홀딩스 바로 바이오주죠. 그 다음 원익홀딩스 뭐죠? 22% 역사적 신고가. 원익홀딩스 뭐죠? 2조 8천억 뭐죠? 바로 로봇 관련주. 에임드바이오 오늘 26% 상승. 에임드바이오 뭐죠? 바로 제약바이오. 클로봇 뭐죠? 뭐 클로봇 아니고 클로봇 뭐죠? 클로봇? 로봇 관련주. 로보티즈 3% 오르고 역사적 신고가 또 올랐네. 로보티즈 뭐죠? 로봇 관련주. 한라캐스트 10% 오르면서 또 역사적 신고가 코앞까지 왔어. 한라캐스트 뭐죠? 로봇 관련주. 휴림로봇 7% 올랐어요. 휴림로봇 뭐죠? 로봇 관련주. 로봇 관련주. 조방원 대신 로봇, 조방원 대신 제약바이오, 조방원 대신 로봇, 로제를 지금 한 달, 두 달째 얘기하고 있는데 그 두 달 동안 조방원은 떨어졌거나 또는 제자리거나고요. 로봇과 제약바이오는 웬만한 종목들이 신고가를 빵빵 치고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top-down상으로 우리는 업종의 선택이 아주 중요하다라고 늘 말씀드리고요. 조방원을 갖고 있는 것보다 로제를 갖고 있는 게, 로봇 제약바이오, 로제를 갖고 있는 게 훨씬 유리하고요. 거기 하나 더 하면 반로제, 거기다 2차전지까지 하면 반전로제, 원래 뭐였어? 전기전자. 전기전자랑 2차전지 다 갖다 붙여도 돼. 그럼 반전전 로제네, 반전전 로제. 거기다 하나 더 붙여. 뭐 자동차, 반전전 로제차. 기가 막히네. 반전전 로제차. 반도체, 2차전지, 전기전자, 로봇, 제약바이오, 자동차. 이 중에서 가장 강한 게 로봇, 두 번째가 제약바이오, 세 번째가 반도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심플하잖아요, 심플. 복잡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너무 많이 올라있는 종목보다 바닥에서 치고 올라오고 신고가 뚫고 올라가고 신고가 뚫고 두 달, 세 달 쉬면서 떨어지는 걸 못하고 시작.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걸 사야지. 신고가 매매 기법을 저는 30년을 했어요. 신고가 매매 기법은 이제 막 치기 직전이나 치고 올라가는 걸 사는 거예요. 치고 나서 3개월, 4개월 떨어지는 걸 사는 게 아니라. 근데 대다수의 여러분들은 신고가 칠 때까지는 아, 너무 올라서 못 사요, 너무 올라서 못 사요 하다가 치고 한 달, 두 달, 세 달 떨어지면 사더라고. 그건 신고가 매매가 아니에요. 그냥 물타기 매매야, 물타기 매매.
물타기 매매, 매매도 아니에요. 내 돈 좀 가져가 뭐 이런 거야. 조방원보다 로제, 로젤도 확장시키면 반전전 로제차 6개 업종. 등락 현황 보겠습니다. 등락 현황에서 오늘 좀 소형주들 1,000억 미만짜리예요. 다 1,000억 미만짜리인데 1,000억 미만짜리에서 오늘 상한가들이 나왔는데 얘네가 뭐지 하고 찾아봤더니 이런 내용이 있어요. 정원오 테마주, 서울시장 유력 후보 떠오른 정원오, 오세훈 현 시장을 5차 밖으로 여론조사에서 따돌렸다. 그래서 성수동 기업들이 상한가를 친다. 뭐 이런 지금 내용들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대선 관련주, 대통령 선거 관련주만큼 가진 않아요. 그런데 약간 장이 안 좋을 때 틈새로 이런 지방선거 관련주들이 움직이거든요. 지방선거에서 핵심은 서울시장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서울시장 관련주가 한번 떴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공부 좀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한번 정원오 또는 뭐 성동구청장 또는 성동구 기업 이런 걸 또 검색하시면 오늘 상한가 종목들이 겹쳐지는 게 있을 겁니다. 제가 이걸 추천한다는 뜻이 아니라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쟤들이 왜 상한가를 갔는지 이런 걸 공부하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 4조 5천억짜리 에임드바이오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약바이오 26%가 올랐고요. 2조 8천억짜리 원익홀딩스 역사적 신고가에 탑30에 아주 보란듯이 이름이 올라가 있고, 이 링크솔루션 뭐예요? 링크솔루션. 제가 이거 예전에 유튜브에서 요날 제가 12월 2일 날 37,000원에 말씀을 드렸다고. 근데 오늘 6만원까지 거의 제가 말씀드리고서 거의 한 2배 가깝게 올랐네요. 링크솔루션 뭐죠? 3D 프린팅. 그다음 신세계푸드 뭐죠? 이마트 올라간 거랑 똑같이 같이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고, 자발적 상폐 의한 공개 매수 재료. 그리고 탑30에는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렸던 서울시장 후보 관련주들 또는 초소형주들, 그래서 좀 시총이 큰 애들 중에는 에임드바이오하고 원익홀딩스 두 개밖에 없었고, 에임드바이오가 제약바이오, 원익홀딩스가 로봇 테마주. 그래서 로봇과 제약바이오가 오늘도 앞장서서 장을 선도했고, 반도체가 좀 조정을 깊게 받은 건 미국 증시의 영향을 받았다. 여기까지 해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강연회 홍보 나갑니다. 이번 주 우리 7인의 연구원들 지방 전국 방방곡곡 강연회는 토요일과 일요일날 자, 무려 4개 도시에 나가요. 천안, 대구, 광주, 강릉. 우리 동네 오네, 우리 동네 오네. 나 거기 30분 1시간 가는데 오늘 여러분들 댓글에 신청하시면 되고, 야, 너 맨날 유료만 홍보하니? 아니요. 우리 지방 강연 무료인데? <laughs> 모르셨나요? 지방 강연 무료입니다. 우리 밸런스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석 특집으로 3개월 동안 10월, 11월, 12월 무료 강연으로 지금 지방 전국 방방곡곡 강연의 특집으로 가고 있으니까 우리 동네에 오네 신청하시고요. 이세무사는 어디 갑니까? 이세무사는 부산 갑니다. 신청이 안 돼요. 안 되죠. 왜? 이미 벌써 막혔으니까. 이미 마감이 됐고요. 그래서 아, 부산 못 가는데 어떻게 한번 봐야 되는데, 요번 주 일요일 날 단기 매매 강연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건 유료예요. 여러분들 스케줄도 맞고 회비도 있다, 신청하시면 돼요. 제가 여러분한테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무료 강연에서는 사실은 종목 말씀을 안 드리는데 월간 강연회, 단기 매매 강연회, 그리고 종목 선정반에서만 이렇게 종목을 말씀드리니까, 야, 나 이세무사가 말해주는 종목 아까도 링크솔루션 네가 유튜브에서 언제 말했는데 종목 선정반에서 말해서 잘 맞았다고 자랑 한번 했었잖아. 근데 거기서 더 갔잖아요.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고 부자 노래 첫 번째 줄 부르겠습니다. 시작. 나는 10년 안에 100억 부자 될 거야. 화이팅!